입이 쩍 벌어지는 하마 만들기. 나 잡아봐라. 나는 어때? 쿄쿄쿄, 나는 잡을 수 있겠소?
나는 풀이 좋다구.
안녕하세요. 종이 친구들, 진아쌤이에요. 우리 오늘은 입이 쩍 하고 벌어지는 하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처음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. 이렇게 겉에 있는 부분을 파란색으로, 안에를 하늘색으로 만들 거라서 선생님은 색종이 파란색을 아랫부분으로 두었어요. 그리고 반으로 한번 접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. 가운데 선이 하나 생겼죠? 이 선을 세로로 놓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. 선이 한 줄이 더 생겼네요. 이제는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아주고요. 이렇게 반으로 또 접어볼게요. 그리고 다시 펼치기. 선생님처럼 방향을 돌려주고요. 선이 세로로 갔죠? 그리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줄게요. 또 한 번 펼쳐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선들이 많이 생겼죠? 가까이서 보면 가운데만 점이 생긴 것처럼 모든 선이 지나가는 부분이 있어요.
요렇게 아랫부분을 반으로 접을 건데요. 반으로 접을 때 아까 모든 선이 지나가서 생겼다는 그 점이 색종이 끝부분과 잘 닿을 수 있도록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방향을 바꾸기. 여기도 똑같아요. 아까 전처럼 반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. 다 접으면 또 한번 방향을 돌려서 이 부분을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돌려서 아랫부분을 위로 올려 접어주면 딱지 같은 모양이 생겼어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우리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아주세요. 여기 아랫부분도 가운데 부분에 맞춰서 위로 반만 접어볼게요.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. 그리고 윗부분도요. 아래로 반만 내려서 가운데 선에 잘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뒤로 뒤집어 주세요. 자세히 보면은 가운데에 줄이 하나 있죠? 이 줄을 기준으로 아랫부분부터 반만 위로 올려 접어줄 거예요. 근데 접을 때 그냥 접으면 안 되고요. 이렇게 톡 하고 아까 접어놨던 부분이 튀어나와야 돼요. 이제 위에 부분도 똑같이 한번 접어볼게요. 반만 아래로 내려 접는데 접을 때 우리 아까 전에 접어놨던 부분이 이렇게 톡 하고 나와 있어야 돼요. 그리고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. 이제 양 옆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한 번씩 접어줄 건데요. 오른쪽부터 한번 볼게요. 우리 오른쪽에 있는 요 뾰족한 부분 있죠? 뾰족한 부분을 선생님처럼 이렇게 접어주세요.
그리고 다시 펼치기. 선만 내준 거예요. 표시선만. 그리고 왼쪽 부분도 오른쪽이랑 똑같이 뾰족한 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접어주고요. 그리고 다시 펼쳐줄게요. 선이 생겼죠? 이 상태에서 뒤로 뒤집기. 뒤집고 나서 이렇게 벌려지거든요. 이렇게 벌려지는 부분을 손을 넣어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톡톡톡 손으로 치기만 해도 모양이 사실 만들어져요. 그래도 한 번씩 끝에 있는 부분을 손으로 만져주고요. 왼쪽 부분도 종이를 열어서 손가락으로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들었을 때 이렇게 마치 상자처럼 입체적인 모양이 만들어질 거예요. 자, 이제는 선생님 잘 보세요. 여기 가운데 부분이 벌려지는 부분이거든요. 이 부분 중에 아래쪽부터 아래쪽에 있는 걸 안쪽에 여기 끝에 있죠? 이 끝부분을 살짝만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. 위에 부분도 똑같이 할게요. 여기 부분을 끝에 있죠? 이 끝부분을 안쪽으로 살짝 눌러서 접어주고요. 그리고 모양 다시 잡아주세요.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되어야 돼요. 왼쪽 부분도 똑같이 해볼게요. 여기 끝부분이 되어 있죠? 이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서 뾰족한 부분을 접어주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윗부분도 똑같이 여기 모서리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. 다 접고 나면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V 모양이 되어야 돼요. 그리고 가운데 선이 하나 있는데요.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그대로 접어주기만 하면 돼요.
그 다음에는 꾹꾹 눌러주고요. 좀 더 예쁜 하마를 만들기 위해서 멋진 하마를 위해 모양을 한 번 더 손으로 조금씩 잡아주세요. 그리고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이 있어요. 여기가 귀거든요. 살짝 벌려서 손가락을 넣고 엄지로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손가락을 쏙 하고 넣은 다음에 엄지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여기 부분에 눈을 그리거나 혹은 눈 스티커를 붙여주면 돼요. 하나, 그리고 또 뒤집어서 하나 더. 입을 우와 하고 벌리는 하마가 완성이 됐어요. 짜잔!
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. 멋지게.